11과. 못 본 지 1년이나 됐어요. 아가씨, 여기예요. 언니, 오랜만이에요. 오빠도 잘 지냈어요?
그래, 넌 필리핀에서 잘 지냈어?
잘 지냈어요. 조카들은요? 못 본 지 1년이나 됐는데 애들 많이 컸죠? 그럼요. 요즘 장난이 하도 심해서 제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아가씨, 세부에도 가봤어요? 물론이죠. 언니 고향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가봤어요. 경치가 너무 좋고 특히 바다가 정말 예뻤어요.
자, 남은 이야기는 집에 가서 하고 어서 밥이나 먹으러 가자.
아가씨, 여기예요. 언니, 오랜만이에요. 오빠도 잘 지냈어요?
그래, 넌 필리핀에서 잘 지냈어?
잘 지냈어요. 조카들은요? 못 본 지 1년이나 됐는데 애들 많이 컸죠? 그럼요. 요즘 장난이 하도 심해서 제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아가씨, 세부에도 가봤어요? 물론이죠. 언니 고향이 어떤 곳인지 궁금해서 가봤어요. 경치가 너무 좋고 특히 바다가 정말 예뻤어요.
자, 남은 이야기는 집에 가서 하고 어서 밥이나 먹으러 가자.